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어휴, 김장 다 했네요. 혼자서 조용히 했습니다. 정신이 없어. 이렇게 난리가 나. <laughs> 얘는 겉절이 쭉쭉 찢어서 겉절이 한 거고, 이렇게 배추 4망을 했어요. 4망. 4망하고, 아우 다리 아파. 아우 허리 아파. 이렇게 속도 따로 놓고, 얘는 굴속을 해서 아들이 좋아해가지고, 우리 집에 세 사람은 굴을 안 먹어요. 저하고 아들만 굴 좋아하고, 남편하고 사위하고 딸은 굴을 안 먹습니다. 아우, 생새우가 너무 비싸요. 생새우가 있잖아요. 6만원 주고 샀어요. 6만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생새우가 너무 비싸요 지금. 어제 8만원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6만원에 사갖고 와서 넣었는데 맛은 좋네요. 달달하고. 굴은 그래도 오늘 싸게 나왔어요. 굴은 두 근 사다가 여기에다가 다 넣었답니다. 다른데 김치는 굴을 안 넣었어요. 굴 넣으면 안 먹어서 생새우하고 새우젓하고 육수를 맛있게 끓였거든요. 어제. 황태 몇 마리에다가 다시마, 그 다음에 팥뿌리, 생강, 또 대파, 그 다음에 표고버섯, 멸치하고 멸치 대가리 많이 따놓은 게 많았거든요. 그거 넣고 고추씨 매운 거 좀 넣고 푹 울궈가지고 그 물에다가 찹쌀풀을 써서 치댄 거예요. 그래서 부드럽고 아주 아주 맛있답니다. 더군다나 생새우를 넣으니까 달달하고 좋습니다. 슈가를 조금 넣고 설탕은 거의 안 넣었어요. 조금 넣다 말았는데 그래도 달달하고 맛있어요. 아이고 힘들어. 먼저 번에는 알타리하고 갓김치 다 담아놨고 파김치랑, 오늘은 이렇게 배추하고, 아이고 아이고 겉절이하고, 아 우리 여기 또 이거 담으려고 여기 무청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서 절여서 건져놨답니다. 얘를 이제 무청김치 알타리도 많이 해놨는데 요거 이렇게 절여가지고 끓은 물에다 데쳐서 봉지봉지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래기 국 끓여 먹어도 돼요. 상하지도 않고 좋아요. 절인 거를 데치세요. 그러면은 훨씬 부드럽고 맛있답니다. 뭐 굳이 말려가지고 놓고 먹는 것보다 그냥 배추 절인 물에다가 이렇게 절여요. 그래갖고 그냥 건져서 한번 끓은 물에다 데쳐낸 다음에 씻어서 꼭 짜가지고 그냥 봉지봉지 넣어놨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 아니면 그냥 짧게 절여놨다가 물에 담가놨다 먹으면 번거롭잖아요. 그죠? 아휴, 다 끝났어. 저는 오늘 이제 김장이 오늘부로 끝났고, 우리 소파에서는 우리 콩이가 저렇게 주무시고, 저기 제 조립식 침대 낮으로 여기서 누워 있거든요. 제가요. 우리 도도는 여기서 자리 잡고 있고, 우리 콩이는 저기 소파에서 턱 비계 베고 있는 거 봐요. 너무 웃기죠? <laughs> 니네 진짜 웃긴다. 응? 엄마 김장 이제 다 했어. 아, 이제 치우기만 하면 된다. 여러분, 이제 내일 모레 14일 우리 아들, 딸 사위가 온대서 미리 이렇게 해놨어요. 보쌈. 이제 보쌈이나 좀 해서 먹여서 보내면 될 것 같아서 김치도 좀 싸서 보내고. 아, 저 냉장고에 김치가 지금 꽉 차 있거든요. 김치 냉장고 두 개인데 이거 넣으면 이제 꽉 차죠. <clears throat> 동치미도 담아서 저기 넣어놨고, 아주 이제 저는 이제 올로서는 김장이 끝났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무는 밖에 많이 사다 놨거든요. 이 무가 굉장히 맛있는 무거든요. 달고. 저거를 많이 사다 놨어요. 무말랭이 좀 말을 해놨다가 여름에 장아찌를 해 먹으면 맛있거든요. 아작아작하고. 그리고 석박지를 담으려고 그랬는데 알타리를 많이 담아놔가지고 패스. 무말랭이 하고 그냥 무로 먹을 거예요. 무로. 국도 끓여 먹고 뭐 이렇게 저렇게 아이스박스에다가 비닐에 넣어가지고 밖에 내놓으면 얼지도 않고 바람도 안 들어오고 오래 놓고 먹어도 괜찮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김장했다고 자랑질하고 들어갑니다. 안녕.